도와줘!
이제 거의 다 익었어.
야고다를 구해줘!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돼.
부탁이야!
그 멍청이들은 굶으라지. 우린 축제를 열자고.
도둑놈들이 야고다를 데려갔어!
정말 끝내주지 않아?
도와줘!
통통한 돼지들이 갑자기 우르르 나타나다니.
뭘 그런 걸 따지고 있어?
야고다를 구해줘!
먹자.
부탁이야!
거하게 한 상 차리셨군. 어디서 난 고기지?
주변에 돼지떼가 돌아다니길래 한 마리 잡아서 구웠지. 왜?
좀 먹을래? 우리끼린 다 못 먹어.
고맙지만 됐어.
싫음 말고. 가이어스, 한 덩이 더 줘.
안 돼! 더는 못 참아! 이 얼간이들이 야고다를 구워버렸잖아!
아, 씨발 또 저 새끼네. 야, 팬케이크 하나 더 먹을래?
무슨 문제 있나?
이놈들이 야고다를 죽이고 요리했어! 얼간이들이!
심심했는데 잘 됐군. 한 방 먹여줘야겠어. 가이어스, 제이컵, 잡아.
이러지 마! 도와줘!
해를 끼친 건 아니잖아. 내버려둬.
널 환대해주고 돼지구이도 권했는데 이렇게 나오신다.
방랑자 주제에 명령까지 하려고.
잡아!
다쳤나?
아니, 하지만 야고다를 요리해버렸다고!
정말 아끼던 돼지였나 보군.
넌 누구지?
리비아의 게롤트.
난... 여기 어딘가에 윤택이야.
네 마을에 혼자 사는 건가?
아니, 다들 집에 있어. 플랩, 헤이글, 피본, 클라우스와 이고르만 없어졌지.
클라우스와 이고르?
이고르는 풀을 먹는 멍청이야. 클라우스는 장로고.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 없지. 하지만 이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돼지 마법에 당한 거야.
돼지 마법이라니.
돼지가 된다니까. 직접 봐봐.
하, 좋아. 돼지들을 한번 확인해보지.
그래, 고마워.
생긴 건 그냥 돼지야. 하지만 매달이 흔들리는군. 윤택의 말이 맞았어. 마법에 걸려있는 거야. 윤택,
어?
그 돼지들 마법에 걸린 게 맞더군.
그래, 말했잖아. 다 그 마법 때문이라니까. 그래서 다들 그렇게 변한 거야.
그 돼지들은 사람이었던 건가?
맞아. 아니면 뭐겠어. 도와줘. 마법을 풀어야 돼.
어쩌다 다들 돼지로 변한 거지?
마법이었어. 내가 이고르한테 열쇠를 줬고 이고르가 모두와 함께 갔지.
열쇠? 무슨 열쇠?
이거야, 이거. 돼지 우리를 여는 열쇠지.
열쇠는 어디서 났지?
<laughs> 내가 찾았지. 그리고 이고르한테 보여주니까 사람들을 모아서 가자더군. 그 다음에 다들 변했어.
그 돼지 우리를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은데 어디 있지?
저쪽이야. 언덕 너머로 계속 걷다 보면 도착할 수 있어. 알겠지?
확인해보지. 에이랴! 에이랴!
열받네. 좀 둘러보는 게 좋겠어.
느낌이 영 좋지 않은데 얼른 좀 어떻게 해봐.
헛소리 그만해. 거꾸로 좀 줘봐. 이 꼼짝도 안 하네. 누구냐? 우릴 찾아냈어. 잡아!
같이 공격하자. 죽여!
윤택의 열쇠로 열리는군. 많은 이가 여길 지나갔어. 그리고 뭔가 무거운 것도. 셔츠에 풀물이 묻어있고 약초자루도 있어. 그 약초사 이고르의 물건이겠군.
메달이 진동하는군. 이 돼지도 마을에서 왔을 거야. 잠깐, 방금 내 말을 이해한 건가? 좋아, 이렇게 해보자. 맞으면 한 번, 아니면 두 번 꿀꿀거리는 거야. 여기 얼마나 오래 있었던 거지? 배가 고플 테니 먹을 걸 주도록 하지. 맛있나 보군. 좋아, 얘기 좀 할까? 윤택 말에 따르면 약초사와 장로가 마을에서 사라졌다던데 넌 그 둘 중 한 명이겠군. 네가 마을의 장로인 클라우스인가? 네가 마을의 약초사인가? 그럼 이름이 이고르? 이거 반갑군. 난 게롤트야. 이 장소를 아나? 여긴 무덤인가? 여긴 사원인가? 좀 둘러볼 테니 기다려. 또 보자고. 돼지우리. 이제 알겠군. 바닥에 금화 하나가 있군. 여기에 금이 보관돼 있었어. 돌아왔어. 좋아. 얘기 좀 할까? 여긴 금이 있었어. 그 금은 어떻게 됐지? 이건 윤택과 얘기해봐야겠군. 어떻게 된 건지 알겠어. 여긴 사원이고 금으로 가득 찬 통이 있었지. 윤택이 열쇠를 찾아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자 다들 탐욕스러워진 거지. 문제는 금이 저주로 보호받고 있다는 걸 아무도 몰랐어.
저주를 풀려면 금을 되돌려놔야 돼. 아마 윤택이 금의 위치를 알고 있을 수도. 이 변신 이야기는 짓궂은 농담 같군. 아니면 누군가 발로 주문을 시전하려다 실수했거나.